근현대 문화가 가득한 대구에서도 꼭 들러야 하는 곳이 있습니다. 민족저항시인 이상화 고택에서 멀지 않은 대구에 유일하게 현존하는 1900년대의 성당 건축물, 계산성당입니다. 하늘을 향해 뻗어있는 두 개의 종탑을 갖춘 라틴 십자형의 고딕 양식으로 당대 다른 성당에선 볼 수 없는 독특한 모습을 띠고 있는데요. 당시 신축을 맡은 로베르 신부로부터 비롯됐습니다. 이후 교세를 확장하며 명실공히 대구 신앙의 요람으로 성장해온 계산성당. 그런데 성당의 첫 모습은 고딕이 아닌 한옥에 2년이나 먼저였다는데요. 어떻게 된 걸까요?
여느 성당이 그러했듯 마을이 내려다 보이는 언덕을 염두에 두었지만 신자들의 의견에 따라 선택한 건 지금의 계산동 평지. 그곳에 들어선 성당은 전통 한옥목조에 팔각 기와 지붕을 이은 그리스식 십자형으로 한국 성당 건축사에서도 유일한 양식이었죠. 그러나 건립 40일 만에 안타까운 사건이 일어나고 말았습니다. 황망함도 잠시, 로베르 신부는 신자들을 독려하며 새 성전을 계획했고 화재로부터 안전하게 짓고자 벽돌을 썼는데요. 그렇게 탄생한 것이 1902년도의 성당, 지금의 계산성당이었습니다. 대구 최초의 서양식 건물로 튼튼하게 완성된 성당에선 대구와 천주교 역사 속 주요 활동이 이뤄졌습니다.
대구의 만세운동이 1919년 3월 8일부터 4월 28일까지 계속되었는데, 그 가운데 이 계산성당의 청년들이 개별적으로 독립운동에 참여하기도 했습니다. 그 가운데 일부는 투옥되고 또 처벌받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독립운동 이후에 그 문화운동은 이런 종교단체를 중심으로 활발했는데, 우리 교회 내에서도 신문이 창간되었습니다. 그것이 1927년 천주교회보라는 형태로 오늘날까지 이어져서 가톨릭 신문으로 중요한 소식들을 전하고 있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역경을 딛고 세워진 계산성당엔 그간의 역사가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전소된 본당의 주보 성인인 성모상을 비롯해 1902년 건축 당시 제작한 많은 흔적이 여전히 빛을 발하고 있지요. 2009년엔 근대 문화거리 조성 사업에 참여하며 외벽에 조명을 달고 시민을 위한 공원으로 마당도 열었는데요. 아름다운 건축만큼이나 아름다운 공간이 된 계산성당을 찾는 이들의 발길이 계속되고 있습니다.